안녕하세요, 디자인쉐어입니다. 어, 이번 현장은 작은 주방으로 아주 고민이 많으셨던 클라이언트인데요. 뭐 보이는 것처럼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어, 먼저 클라이언트 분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건데요. 대학생 아들과 어, 고등학생 아들을 두신 어, 부부셨고, 또 너무 작은 주방에 대한 고민이 많으셨어요. 그리고 손님 초대가 잦은 집으로서 좀 손님을 초대했을 때 소통이 잘 되는 그런 구조를 갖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가로 천팔백, 세로 천팔백에 굉장히 큰 그림을 전시할 공간이 필요했고, 또 수납에 대한, 뭐 이거는 어느 집이나 다 공통적으로 고민인 것 같아요. 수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어, 먼저 주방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어, 기존 평면도를 살펴보시면 왼쪽으로는 다용도실이 마치 기둥처럼 위치해 있었고요. 오른쪽으로는 냉장고장이 있어서 굉장히 답답한 구조였어요. 거기다가 일 미터 사십도 안 되는 아일랜드가 있어서 활용도가 전혀 없었습니다. 식탁은 당연히 육 인용도 꿈을 못 꿨죠. 이 집이 지금 전용 면적으로 오십삼 평 정도 되는 집이에요. 그런데 손님이 자주 오는 집, 가족 간의 소통이 중시되는 집에서 어, 좀 그런 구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린 결론은 안방과 주방을 치환하는 형태입니다. 배관은 안방 화장실 쪽에서 끌어와서 간단히 해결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사 미터 정도 되는 아일랜드, 육 미터가 넘어가는 키 큰 장, 그리고 완벽한 구조의 홈바까지 들어갈 수 있었던 구조였습니다. 자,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요즘 많이들 사용하는 육백짜리 냉장고 세 대가 다 들어간 형태에서도 왼쪽과 오른쪽 모두 다 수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가전 수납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구비가 가능하고요. 단순한 소재를 반복적으로 사용해서 공간의 확장성을 더 강조할 수도 있었는데, 그거보다는 이미 육 미터가 넘어가는 형태의 키 큰 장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유리장을 하나 넣어서 이 깊이감이 보이게 하면서도 좀 멋스럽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근데 어, 또 손님이 많이 오는 집이잖아요. 그래서 주류를 보관할 때도 굉장히 용이하게 잘 만들었어요. 이 아일랜드에서 한번 설명을 해볼 건데, 아일랜드를 보면 하부는 그레이 톤으로 지금 페트 소재를 사용했고요. 상부는 지금 우드 패턴의 어, 스모크 우드 계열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좀 다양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어, 홈바도 한번 살펴보면 상부장은 스모크 우드를 사용하고 하부는 그레이 톤의 어, 페트 소재를 똑같이 사용해줘서 아일랜드의 형상이 홈바에서도 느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다른 점이 있죠. 이 하부를 띄움 시공했어요. 그래서 공간감이 좌측으로 우측으로 좀 더 더 깊게 느껴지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 집을 제가 기획하면서 가장 중시했던 부분은 역시 소통의 가치입니다. 어, 디자인쉐어에서 항상 강조하죠. 어, 식탁과 아일랜드의 이 동선이 가까워야 하고 어떤 공간에 있든 시선이 공유해야 된다고 저희가 항상 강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식탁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식탁을 한번 보면요. 인테리어 쇼 영상에도 나왔던 방식으로 한번 식탁을 제작한 거예요. 그런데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일단 사이즈는 이천칠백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덟 명이 앉을 수 있는 사이즈고, 대신에 이 상석이라고 부르는 위치에 있는 이곳을 좀 의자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편하게 만들었어요. 구조적으로는 당연히 해결을 했고요. 그래서 좀 좁게 앉으면 충분히 열 명도 앉을 수 있는 구조로 일부러 기획을 한 거죠. 음, 그리고 식탁이 있는 위치를 한번 보면 아까 제가 걸어왔던 아일랜드까지의 동선이 굉장히 가깝고요. 외부의 전경이 정말 아름다워요. 그래서 이 부분, 이 식탁에서 앉았을 때 외부 전경이 굉장히 잘 보이는 구조로 짰습니다. 특징적인 걸 좀 살펴보면 똑같이 스모크 우드 패턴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줬고 라인 조명을 한 줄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식탁에 앉아 있을 때도 좀 단조로운 분위기가 아니게 좀 노력을 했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거실 부분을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 거실입니다. 제가 이 거실을 디자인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뭐였냐면, 어, 저희 레설 디자이너가 이 현장 담당자거든요. 근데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벽면에 지금 보이는 오른쪽과 왼쪽에 보이는 티비면까지 최대한 단순하고 어, 똑같은 소재를 사용하고 싶다. 그래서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외부 전경이 굉장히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이 벽과 벽 사이에 마치 걸려있는 오브제나 그림처럼 보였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통 이걸 한국 건축에서, 이 전통 건축에서 차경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왼쪽 오른쪽에 사용한 발페인트에서 생산하는 발레나라는 페인트가 어, 약간 터치감이 있는 질감이잖아요. 그래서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을 강조하면서도 어, 제가 있는 소파 위치와 아까 걸어온 식탁 위치를 간혹 이렇게 좀 바꿔서 생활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특징적인 걸 잠깐 설명드리면 위에 있는 조명 계획이 이 마그네틱 조명이라 원하는 조명을 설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변경됐을 때 원하는 형태의 조명을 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는 수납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 설명드릴 건데, 그래서 복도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복도입니다. 어, 보통 주거에서 복도는 설명할 게 많이 없어요. 근데 이 집의 특징 중 하나가 이 복도 길이가 십일 미터입니다. 단순히 일자형 복도를 쭉 펼쳐서 만들면 굉장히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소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주방과 거실이 스위칭되면서 자연스럽게 화장실 가는 동선이 복도 쪽으로 내줬어요. 그래서 그 동선이 생김으로써 좀 공간감이 연상되게 만들었고, 그리고 저희 고객님 니즈 중에 하나가 천팔백에 천팔백, 굉장히 큰 사이즈의 그림이 걸려야 되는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 뒤쪽으로 보이는 부분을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뒤로 물러서게 만들고 거기를 그림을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든 거죠. 물러서고 한쪽으로 열어주고, 그래서 복도가 훨씬 더, 어, 다채롭게 보이게 만들었고요. 어, 우리 클라이언트 분이 굉장히 많이 칭찬해 주셨던 게 뭐냐면 이 실린더예요. 도어 손잡이가 다양한 디자인이 있죠. 근데 정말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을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도 항상 그 강남철물의 도움을 받고 있는데, 이거 광고 아닙니다. <laughs> 네, 제가 너무 감사해서 항상, 그래서 그쪽 애용하시면 원하시는 형태 그리고 수입 제품을 많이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다들 비슷하게 수납에 대한 고민은 어느 집이나 있는 것 같아요. 뭐 이 집 클라이언트 분들도 똑같았지만 저희가 이 코너형 붙박이 이걸 되게 굉장히 재밌게 풀어낸 게 있어서 좀 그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기존 안방 화장실로 들어갈 수 있던 동선인데 지금 현재는 이렇게 장을 다 설치해서 드레스룸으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스타일러도 같이 있고, 뭘 설명드리고 싶냐면 보통 코너에다가 붙박이를 설치하면 도어를 이 방향으로 열어서 저 안쪽에는 손이 잘 안 닿아요. 그러니까 잘 안 쓰시거나 평상시에 그냥 적재해 놓고 뭐 일 년에 한번 꺼낼까 말까 한 짐들을 넣는단 말이죠. 근데 저희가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구팀과 굉장히 많은 상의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결을 했냐면, 이렇게 먼저 이쪽 붙박이를 반대 방향으로 여는 거예요. 그리고 둘 다 경첩이 백팔십 도 경첩을 사용해서 코너 안까지 완벽하게 쓸 수 있게 만든 거죠. 자, 마지막으로 현관을 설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현관을 설명해 볼 건데요. 그 전에 일반적인 히든 도어는 이제 너무들 익숙하시잖아요. 여기도 지금 히든 도어인데 뭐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어, 여기가 실외기실이에요. 그래서 그 실외기실 앞에 어, 방화문, 차음성도 있고 단열성도 있는 도어가 있고 그 앞에 도어가 하나 더 있는 거죠. 그럼 안으로 밀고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일반적인 히든 도어처럼. 그럼 간단히 그냥 쓰리디 경첩 사용하고 도어를 뒤집어서 달면 이렇게 보이긴 히든 도어처럼 보이는데 당겨서 열 수도 있고 그리고 형태는 히든 도어처럼 보입니다. 현관을 좀 자세히 보면요, 이 거울은 외부로 나가기 전에 맵시를 한번 볼 수 있고, 또 이 페인트와 페인트 사이에 설치돼서 좀 단조로움을 또 피했어요. 근데 제일 중심이 됐던 그 부분은 이 신발장인데, 신발장에 있는 이 우드 계열이 복도 쪽까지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공간이 연결돼 보여서 잘려 보이지 않는 그 부분을 강조하고 싶었거든요. 어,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현장은 어떠셨나요? 어, 획기적인 레이아웃 변환을 통해서 근사한 view를 보면서 어, 좀 가족분들과 식사하실 그리고 소통하실 부분이 그려지는 현장이었습니다. 어, 이번 현장을 고생해준 정래설 디자이너와 최윤석 소장한테 감사 인사 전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